안녕하세요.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충남대학교 병원은 행정동 삼 층 세미나실에서 향후 ESG 경영이 나아갈 방향에 관해 논의하는 이천이십사 년 ESG 경영위원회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ESG 경영위원회는 각 분야별 전문가 네 명을 외부위원으로 위촉하며 효율적인 ESG 경영과 ESG 추진 계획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소아청소년과 정은희 교수, 기롱양 교수와 세종충남대학교병원 김민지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이 이천이십사 년 대한소아알레르기호흡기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우수한 논문으로 선정돼 최우수 논문상을 받았습니다. 충남대학교병원 모바일 앱을 설치하셨나요? 외래 입원 진료 시 병원 생활이 편리해집니다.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충남대학교 병원을 검색하세요. 본관 안내 데스크에 문의하시면 설치를 도와드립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둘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